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8월 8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우리 코로나19의 답답함 속에서도 여러분 주말, 주께서 주신 이 주말에 여러분 자유함을 누리시고 또 주일 예배를 준비함으로 온전한 예배자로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는 원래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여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어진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는 삶에 대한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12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다, 빚진 자다. 바울은 1장에서도 그는 복음의 빚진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자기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여러분, 이 빚진 것은 영광이죠. 이 복음을 맡은 자, 복음을 부탁받은 자, 모든 사람을 살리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되는 복음을 가진 자로서 복음 없는 자 모두에게 빚진 마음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전하는 것, 그것이 빚진 자의 심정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은혜의 빚진 자입니다. 그것이, 그 빚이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가고 부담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케 하고, 그 은혜의 빚진 자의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람에 대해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원동력이 이 빚진 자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죄에 빚진 자, 그리고 다른 모든 세상의 멍에에 빚진 자, 특별히 요즘은 여러분 얼마나 재정적이고 채무가 많고 빚 가운데 살아갑니까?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유케 된 자로서 오직 사랑에 빚진 자, 은혜에 빚진 자, 복음에 빚진 자로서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아가지 않고 육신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도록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육신대로 살면 매일매일이 사실은 죽음의 영향력 속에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낭비하고 매일매일 어리석게 살고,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그래서 육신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천국의 영광으로 오늘도 이 땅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새 하늘과 새 땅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QT 하는 거예요. 우리가 QT가 의무가 아니라 QT 하는 것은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무슨 답을 찾는 문제가 아니라 QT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누려가는 것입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기 위해서 QT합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갈 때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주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14절에 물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교회를 다니느냐 다니지 않느냐, 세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느냐, 직분이 있느냐 직분이 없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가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 순간 여러분 QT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QT하는 그 시간이 즐겁고 기쁘고 우리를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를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도 성령님의 역사라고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보신 것처럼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정말 성령의 사람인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15절입니다. 너희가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님은 양자의 영이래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는 영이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 중에 증거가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부르는 부름이 아니라 종교적인 용어가 아니라 정말 친밀함으로 나를 낳아준 육신의 아버지가 있지만 진정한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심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듭나고 성령 체험을 하면 제일 먼저 달라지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온 천하가 다 무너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굳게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그러면 우리가 염려할 일도 두려워할 일도 없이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몰라주고 때로는 세상이 우리를 멸시하고 또 핍박과 조롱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성령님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증언하신다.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큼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받는 존재, 주님 안에 사랑받는 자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은혜, 이 영광으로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 자녀됨의 권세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가장 중요한 은혜와 축복은 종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것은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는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요, 유업을 이을 자요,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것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요, 영광이요, 축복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시험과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령의 사람이고 그리고 유업을 이을 상속자이지만 이 땅에서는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곳에 이루어야 하지만 여전히 사단이 역사하고 죄가 역사하는 곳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를 싫어하는 곳이기 때문에 시험과 고난은 있지만 담대하십시오. 세상을 이기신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매일 말씀을 통하여, 큐티를 통하여 자녀됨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주일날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녀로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은혜, 자녀 삼으신 그 귀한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시련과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상속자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도전 앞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복음의 빚진 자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